그런티. 그런티 쓰고 이기기. 상대 도적. 나 지금 경지에 그런티 잡았어. 좋아, 야 간다. 그런티 잡고 간다. 이기면 되죠. 저 이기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런티 좋나요? 아니요, 미션이라. 아, 야, 불안 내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왜 못 낼 것 같냐. 개무섭네. 도적이라. 쓰고 이겨야지. 아니 당연히 쓰고 이기지. 쓰고 이기려고 그런티 들고 갔잖아. 설마 안 쓰고 이기겠냐고. 아, 근데 도적이라 무섭다. 무기도적인 망했다고? 야, 무기도적이 어딨어? 지금 무기도적 있어요? 아니 그런 게 존재해 지금? 아니 설마 토스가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무기도적이 뭐야? 나도 몰라. 아니 이 사람들이 나보다 더 지금 저거야. 지금 얼리 어답터들이라 당신들 너무 저거야. 무기도적 센 거 있어. 아 그래? 뭐 저번 메타 그건가? 이거 그거 아니야? 무기도적은 아닌 것 같고, 이거 만약에 이전 그거면은 그 저거 아닌가? 그 거인도적? 토스 도적 구린 거. 그건 모르겠네. 사이클이 사라지고 무기도적이 좀 보여요. 아 그래? 무기도적 뭔지를 모르겠네. 아 어제 그래가지고 스케이트 탈 때 이 사람들이 그 뭐야 그 도적전설 그거 얘기하던 게 그건가? 막 도적전설 얘기하고 그러던데. 무기도적이야? 진짜예요? 아하. 아니 뭐냐고. 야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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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모든 생명체를 멸하리라. 갱성죄로 소멸해라.
잠깐만. 이게 이렇게 된다고? 와, 쉽지 않네. 방어도 미리 쌓아둬요, 하순도. 아니 근데 뭐 딱히 당장 건드릴 것도 없으니까 영능에다가 주문은 뭐 다음 턴에 써도 되는 거고.
멸망해라.
이거는 써. 왜냐면 칠 코에 이게 그냥 방어도 쌓으려고 오를 낼 수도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일단 놔둬. 핸드 말려서 불리하냐. 근데 여기서 핸드가 더 좋으려면 내가 봤을 때 장인의 망치 정도 하나 더 나오냐 마냐지. 그거보다 핸드 더 좋긴 쉽지 않아서 막 엄청 그 정도 차이는 안 날 듯. 드라마틱하게 차이는 안 날 듯. 뭐야, 죽어요? 왜 이래?
아니 이거 다음에 뭐 방어 아코나이트 방어 수정 이런 거 나오면 못 버티나? 도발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장면. 와, 야 영능 눌러도 죽어? 와, 아니 둘 다 죽잖아. 이것도 죽고 이것도 죽고. 와, 레전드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직 이십 분 남았어.
가로시,
와, 아 전사 미러전인데 아까 그 핸드였으면 이겼다 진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와, 미러전 그 핸드였으면 나 진짜 그냥 신이었는데 신.
덤벼봐라.
오, 그래도 핸드 좋긴 한데 이 정도면 핸드. 요새 회사 너무 다니느라 바빠서 여관 메타도 모르시네요. 아니 나 무기도적은 처음 봤어. 그 사이클 도적은 많이 봤는데. 그럴 수 있지.
밤까마귀 가동.
밤까마귀 좋고.
후송 준비 완료.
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귀여운 친구야.
포탑 가동.
이 해병보다는 추가 효과 세 개가 더 세다. 난 의료선보다 걔가 더 구린 것 같긴 해. 그 뭐야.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아, 해방선이 개사기고 그 뭐야.
엔진 소리 죽이는데?
어, 방어도 칠 맞아. 나, 나 걔가 너무 싫어. 나 진짜 방어도 칠 너무 싫어. 발, 아, 그 뭐야. 바이킹, 바이킹. 발키리래. 아, 이름이 자꾸 헷갈려. 스타트 너무 오랜만에 저거 했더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줘, 맞아줘.
밤까마귀 가동.
근데 이러면 나 그냥 유령을 안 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왜냐하면 상대가 만약 유령 두 장 덱이면은 애매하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이러면은 하는 게 낫겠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아, 이러면 그냥 이거 할래.
모든 생명체를
상대가 뭐 유령 쓰면 내 거 유령 버리라고 하면 되지. 이 매치 밥으로 뺏는 매치인가요? 상대는 두 장 덱이면은 그냥 저거 할 것 같은데요? 그 토르로 끝내는 이런 거 볼 것 같은데? 두 장 덱이네.
한바탕 쓸어볼까? 한바탕 쓸어볼까?
<laughs> 아씨, 아, 왜 이렇게 잘 버텨.
멸망해라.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아, 오뎀도 하필 저기 들어가. 이게 내가 유령을 저 덱 상대로는 쓸 이유도 없고 쓸, 그니까 이게 동전 들고 있어서 일단 유령을 쓸 이유가 없어. 그리고 상대가 유령 썼을 때 내가 유령을 내버리면 지금 짐레이너가 버려지기 때문에 그냥 얘를 상대 유령 카운터로 생각하고 그냥 들고 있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상대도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한바탕 쓸어볼까? 폭격 개시.
하스도 이제 대놓고 핸드 파괴가 있네. 난리 났어 지금. 저 뭐야, 이거 색깔 파래지면은 막 세 장씩 털어. <laughs> 난리 났어 지금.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미니팩 정규 재미있는 거 같나요? 저 재밌어요. 솔직히 기대했던 거 이상이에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막 약간 흠 그 정도인가 막 이 생각했는데 재밌는데? 지 거에다 쏘는데. 야 뭐야, 왜, 왜 본인 거에다 쏘지? 어 왜? 어? 뭐야 방금 거 본인 거에 쏠 이유 있었나? 아니 저거 그냥 피해 이잖아. 그냥 나한테 본체에 쏘면 되는 거 아니었어? 그냥 하수인 그건 줄 알았나? 몰랐나? 뭐 그럴 수도.
이제 뭘 할?
영치에도 쏘는지 몰랐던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 있는데 그냥 궁금했어 나도. 그래서 왜 쐈지라 그랬잖아. 왜 말도 못하게 하는 거냐고. <laughs> 왜 죽였을까 궁금하잖아. 사람이 호기심이 생길 수밖에 없다니까요. 저희도 그런가 보다 한 거예요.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와.
전투 춘향 가동 완료. 전투 춘향 가동 완료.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없어.
근데 미러전인데 질약스 뭘로 잡나요? 리노로 잡아. 왜? 리노로 잡으면 되지 뭐. 뭐가 어려워.
폭격 개시. 가동 완료.
아니 웬만하면 정리할 수 있게 세팅해놨잖아.
이번 미니팩 스타 컨셉이란 얘기 듣고 싱글벙글 기다리고 있다가 우주선 두코 감소 카드 덕지덕지 나와서 구석에서 얼굴도 못 내미는 엑소다르면 개추.
뭐 물론 이래도 정리 못할 수도 있긴 한데 그건 운 없는 거지 뭐. <laughs> 개추. 왜 낼 거면서 고민해. 열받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공권력에 맞서겠다. 조심해. 상대는 나라고. 폭격 개시. 폭격 개시.
달려! 해줘! 우주선 해줘! 불공급지 아코나이트 방어수정. 그럼 방어수정이랑 우주선이랑 이거 이짜리 나오겠네. 와, 씨, 끔찍하다. 그럴 땐요. 세 마리가 안 돼가지고 그렇게 나올 듯. 아, 나도 밥이 나와서 밥으로 저걸 갖고 왔더라면 그러면 참 행복했을 텐데 말이야. 그죠? 어차피 하이랜더 짤 거면 조수 웅덩이 한 장 별론가요? 아, 넣어도 돼요. 하이랜더 여러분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되죠. 나는 그냥 내가 봤을 때 생각나는 것들 먼저 넣은 건데, 아니 뭐 덱이라는 게 짜자마자 막 백 점짜리 덱을 짤 수는 없는 거잖아. 하다가 이제 뭐 어 저거 좋아 보인다 하면 넣고, 어 이게 더 좋아 보인다 하면 넣고 그러는 거지. 이게 세 마리가 죽어야 돼? 너무해. 야, 솔직히 너무해. 아니 서순이 아니라 이거 버프인데 그럼 어떻게 먼저 쏴? <laughs> 아니 서순이 아니라 씨 먼저는 어떻게. 아니 버프인데 내고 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공격력 이짜리 두 마리면 잡는데 나는 될 줄 알았지 세 마리 죽을 거라고 어떻게 예상합니까 이거를. 아니면 독성 일 번으로 나오든가. 진짜 슬퍼 죽겠네 그냥. 눈물 난다 눈물 나. 어떻게 이따구로 나오니.
작전 개시.
음, 동전 버려. 다 예상하고 해놨어 이것들아.
펀드로. 햄이 불안 먹음? 쟤는 불안deck 아니야. 아, 아니 저런 거 말고 좀 맛있는 거 좀 먹지 그냥. 나는 불안인데, 그러니까 원래 지금 정석은 불안을 안 쓰는 두 장짜리 덱들이 이제 많은 건데, 저는 이제 불안 덱으로 한번 짜본 거죠. 전사 짤 거면 그래도 불안이 좀 더 낫지 않나 싶어가지고. 열두 시가 정파 아니냐. 정파라는 말 좀 그러네. 그렇다고 내가 사파는 아닌데. <laughs> 나 그렇게 사파 아니야. 지금 정파가 어딨어. 다 사파들이지. 여기서 이제 이기는 놈이 정파 되는 거야. 어? 여기 누가 저거야. 여섯 시는 던파 아닌가요? 아! 아, 저거 사진 좀 태워줘 제발. 나 사진 레이더 두 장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 이건 아니잖아. 태워줘 제발. 이거는, 이건 아니야. 개웃기네. 와, 지겠는데. 아, 바그테리도는 씨. 와, 나 어지럽네 씨. 햄 뭐 먹냐고? 그냥 저기 있는 거 중에 랜덤으로 하나 먹는 거죠. 근데 어차피 삼십 장짜리 악마 중에 뭘 먹냐는 이제 슈레딩거의 저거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거야.
전투 가동 완료.
아니 이거 이길 수 있나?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이번 미니워팩 재미있나요?
어, 저는 재밌습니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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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중. 가로시의 선물. 좋아, 잘 버렸어. 이건 불안 안 나와서 진 거 아닌가? 불안 안 나와서 그것도 있고, 저거 그 뭐야, 질약스가 생각보다 활약을 못한 것도 있고. 아니 근데 아직 졌다고 하긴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티탄에겐 황금이 부족하다.
아 아니 개사기다. 야, 한 장 뽑았는데 피즐 사진 뽑았어. 아까 백 아홉 장 있었는데. 진짜 운 없다. 운이 없다. 운이 없어.
멋있고 치명적이게.
안 나가는 이유 뭔가. 아, 모른다니까요. 아직. 아직 모른다니까요. 나도 적응형 융합체 있어. 탈진 무한이야. 아, 와, 나는 바로 뽑아. 진짜 운 개 없어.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아, 왜 나는, 왜 나는, 왜 나는, 왜 나는 저거 안 나와.
아, <laughs> 나도 뽑아. 나도 뽑아. 나도 뽑아. 나도 하면 되잖아. 너도 하고 나도 하고 모두 하고. 예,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어? 이게 하스스톤이야 이 자식아. 하스스톤 지금 one two day 하는 줄 알아. 내가 지금 십 년 넘게 했어. 이래도 지는 거 아니냐고? 스탯 차이 메울 수 있어요.
응, 티엔티로 터질 거야.
여기서 스탯 메워. 뺏어오면 똑같잖아. 아, 나 진짜로.
스타크래프트의 영웅들 킬제덴 vs 킬제덴.
어, 좋아 좋아. 일단 일단 티엔티 바꾸면 돼. 다행이야. 아무 일 없어.
정말 미친 생각이지. 가능. 긴장 풀어라. 몸을
어, 잠깐만.
카드가 바닥을 드러내는 것 같은.
아, 나 난투 뽑으려 그랬는데.
조현수. 제 장현재 아니에요? 제 개사기꾼이에요.
아, 맞다. 지금 주문이지. 아, 씨.
뒤집을 수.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미안해.
바닥을 드러내는
아니, 나 난투 뽑으려 그랬는데. 아니, 하늘이 살려줬는데 왜 갖다 버리냐고. 뭐하냐고. 와.
같은.
아, 미안합니다. 아, 나 난투 뽑을 생각만 했네 순간. 아니, 마지막까지 한 장이라도 다 싹싹 긁어먹으려고 난투 뽑고 저거 하려고 그랬어. 아, 난투 뽑고 킬제덴 낼라 그랬지.
나 하스 십 년 했는데 크크크크크 다시 말해봐 그 말 크크크.
아, 기다려봐. 아, 기다려봐. 아직 포기 안 했으니까 기다려봐.
기대했는데 내 기대감 어디 갔음?
내 소지품에 어울리는 뼈를 지녔구나.
신께서 기회를 주셨는데 신께서 지금 분노함.
신이시여, 죄송합니다. 신이시여, 제가 멍청해서 죄송합니다. 어찌하여 제가 그런 멍청한,
아늑한가? 로봇이 폭발한다.
멍청해도 한 번쯤은 이기면 안 되겠습니까? 신이시여.
강해져.
신이시여, 제가 멍청하지만 한 번쯤은 이기면 안 되겠습니까? 혹시? 진짜로? 제가 진짜 멍청했지만 한 번쯤은? One chance? One chance no? 안 되나? 니은 니은? 멍청한데 왜 이길 생각을 하냐고? <laughs> 아, 나 진짜 너무하네. 멍청해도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냐고.
이 강력한 용어 값을 매길지 누구냐고? 바로 나일세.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 나가, 알았어, 나가. 아, 진짜. 아니 근데 아, 운이 나빴지만 운이 좋았는데, 운이 나빴지만 운이 좋았는데 어쨌든 바보 같은 짓을 해서 졌어.
그냥 다시 회사나 다닙시다.
맞아.
여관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왜 시간 다 됐어. 야, 시간 다 됐으니까 프로토스 하러 가. 미션 시간 다 됐어. 수고.
In this dream forever. Just in this dream forever. Just forever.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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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is dream forever.